안녕하세요. 복조리 주식티비입니다. 오늘 모처럼 어, 삼일절을 맞이하여 또 봄비도 오고 해서 제가 복조리 그물망 기법, 여물통 기법을 야외에 실제 그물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기가 잡히던가 말던가 그물을 한번, 그물을 어떻게 치는지 한번 간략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구독자님들, 아, 방송 중에 우리 복조리께서 너무 사투리가 진하게 사용한다고 못 알아듣는다고 합니다. 예, 저도 많이 개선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도 육십 평생 살아오면서 어, 사투리 의향, 예, 많이 어, 바뀌지가 않네요. 최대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모처럼 또 휴일이고 어, 네올가로 나왔습니다. 어, 그물을 치기 위해서 그물을 어떻게 치느냐 간단하게 쬐끔쬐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봄비치고는 비가 많이 내리네요. 고기를 잡으러 시내가로 갈까, 고기를 잡으러 바닷가로 갈까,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노래 저 잘 못 부릅니다. 음정박자도 다 틀리고 저 마음대로 부릅니다. 그 형이 독특하더라고요. 예, 아까 조그만 시내가에서 예, 힐링할 수 있는 강변도로, 이거는 강입니다. 거의 비가 많이 오네요 오늘. 예, 예. 어, 아, 이거 뭐 뒤에 가방에 낚시하고 그물망을 가져왔는데 비가 너무 억수로 오다 보니까 어, 아까 시내가에 왔을 때하고 좀 다릅니다. 좀 심상치 않네요. 예. 강물이 지금 여기가 많이 내려옵니다. 예. 아, 가방에 낚싯대하고 아, 그물망하고 준비는 해왔는데, 아, 우리 복조리 주식 그물망 여물통 기법을, 주식의 기법, 노하우 이런 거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아, 기법에 단순하면서, 어, 단순하면서 핵심적인 엑기스만, 어, 적용한다면은, 적용하고 나서 대응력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대응할 건가? 예. 항상 삼분할 원칙 있죠. 삼분할 원칙에 또 매도는 이분할 매도, 전고점에서는 거의 뭐 절반은 정리하고 들어가야 됩니다. 예, 아주 낚시하고 있네요. 예, 낚시하고, 어, 철수를 하는가 봐요. 철수. 예, 철수하네요. 비가 많이 오니까. 저도 낚싯대하고 그물망을 가져왔는데, 직접 우리 구독자님께서 보여드리려고, 아, 뭐 이래 하다가, 이거 뭐, 걷다가 힐링하다가 볼리다 보겠네요. 예, 아니면은, 어, 어, 힐링하면서 제가 그물망에 들어올 수 있는, 어, 그물망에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을 한번 심사숙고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에, 에. 저분은 철수하는데 저도 자리가 좋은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복조리도, 아, 주식하고 그물망은 일단은 오늘은 피해야 되겠습니다. 걷는 힐링, 예, 운동으로 힐링하면서 어, 쉬는 시간에, 쉬는 시간에 종목을, 그물망에 들어올 수 있는 종목을 한번 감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모처럼 삼일절, 보통 삼일절 되면은 햇빛이 쨍쨍하고, 우리 또 삼일절 하면은 그 유관순 누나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죠? 태극기, 유관순하고 태극기하고 상징적인데 비가 오니 참 아쉽습니다. 음. 아이고, 저 물이 뭐, 물이 흥건하게 넘치네요. 예.
운동하는 사람은 저밖에 없습니다. <laughs> 아이고, 비가 지금 뭐, 이거 뭐, 저, 시내에서 내려오는 비인데, 무척 뭐, 이런데 그물망 던지면 안 되겠죠. 이런데 그물망은 고기도 안 옵니다. 예, 복조리 주식에서 그물망은, 예, 장대 양봉에 돌파하고 나서, 예, 그물망을 딱 대기하고 있어야지. 저는 그물망은 똥물입니다, 똥물.